어, 오늘도 여기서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은 휴직하고 있는 선생님의 근황을 한번 확인하러 그 친구가 살고 있는 고향에 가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 어, 그 선생님 이름은 마빈이라는 친구고 그동안 저희 학원 홍보 영상에 나레이션을 항상 했던 친구죠. 영어 발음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런 친구는 그냥 시골에서 일하기보다는 영어 쪽 관련해서 일하는 게 상당히 유용할 텐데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저도 자세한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약속을 잡고 직접 가서 한번 만나볼 예정입니다. 도착 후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출발했고 가기 전에 한국식품점에 잠시 들려가지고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간단한 먹거리 좀 사가지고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is time, uh, there's a uh, big issue in Korea because of the Chinese uh, yes, kimchi. Yeah, the mm. <laughs> <laughs> so, Koreans not eat anymore the kimchi from the China. But the original Korean, <laughs> That's why now China gave that brewery. The it's original kimchi is from yogurt. China. <laughs> yeah. And then now, now they have what? news. That's yeah. news. That's our traditional food, but China recently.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Anyway That's our traditional food Thank you, bye bye 한국식품점에서 김치를 소분하고 있어가지고, 그 와중에 잠시 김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다가, 김치는 확실히 한국 전통식품이라고 각인시켜주고 왔습니다. 요즘 김치에 대한 논란도 많고, 위생적으로 중국에서 만든 김치를 믿을 수 없다고, 위생상으로 문제가 있다고 그런 이야기도 좀 해주고, 한국 식품점 필리핀 직원들한테 확실하게 이야기해주고 왔습니다. 한국 식품점에서 간단하게 간식거리 좀 사가지고 어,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만난 어린 친구들한테 어, 어, 딱히 해줄 게 없지 않습니까? 저분처럼 돈으로 주긴 좀 그렇고, 어, 이번에는 초코파이를 좀 넉넉하게 구입을 해서 어, 저희도 좀 먹고, 혹시 혹시 모르지만은 그곳에 어린 친구들이 있으면 하나씩 나눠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한 1시 10분쯤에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살아나는 동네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지금 약 11시 49분, 어, 약 1시간 반 정도 온것 같네요. 한시간 정도 왔는데, 아직 가야 할 길이 한 30분, 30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출발할 때는 날씨가 안 좋았는데, 여기가, 여기 도착하니까 날씨가 좋네요. 날씨가 나쁘지 않네요. 전체적인 시골 풍경은 보통 여기, 여기는 바닷가라서 여기는 해안도로라서 바로 옆에 바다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동네의 대부분 생업은 피시팜, 그러니까 양식장이죠. 양식장을 위주로 생업 활동을 하고 있고, 음, 양식장 아니면은 사탕수수, 재배, good to see you again. Yeah, what is your name? You. Marvin. Marvin. Yeah. It's your hometown? Yes, this is my hometown. So you can see a lot of beautiful places in here. Sure. Which yes. place? Uh, like the ranger farm, inland resource. We have a lot of inland resorts in here. And also, the main tourist spot is the ranger farm, which you can see a lot of animals like snakes. Uh, camels, horses, and a lot of animals. Ah, okay. We'll go there later.